공보형, 미로 같은데?
그렇지. 근데 그냥 미로가 아니야. 이 미로는 한 번 들어가면 쉽게 못 빠져나올 수 있어. 왜냐하면 동의보감 내경편에 나오는 신형장부도를 형상화했기에 인체를 다 돌고 나와야 되거든.
신형장부도?
신형장부도는 사람의 체내에서 정기신의 흐름과 오장육부의 운행을 그린 거야. 이쯤 되면 여기가 어딘지 알겠지?
당연하지. 공보형이 항상 얘기했던 건강과 힐링이 있는 곳. 동의보감촌이잖아.
그렇지. 편백나무 2100주로 동의보감 신형장부도를 모형화한 한방미로공원은 산청군 동의보감촌에 오신 후 엑스포 주제관을 지나고 장생불사의 상징인 황금거북을 지나고 마늘과 쑥을 먹은 곰을 지나서 동의보감촌 전망대를 뒤돌아보면 풍차 아래에 위치해 있으니 연인이나 가족과 함께 미로 속으로 들어가 봐요.